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야 시간입니다. 예전에 댓글에서 이런 말을 한 분이 계십니다. GDP가 증가했다니, 1인당 국민소득이 올랐다니 그런 말들을 하는데 도대체 내 삶은 하나도 나아지는 것도 없고 꼭 내가 아니더라도 내 주변에 몇몇이라도 상황이 나아지는 건 보여야 하는 거 아니냐고, 전혀 그런 건 없는데 피부로 느껴지지도 않는 그런 수치만 올랐다고 경제가 나아졌다고 하는 분위기들이 그냥 허상처럼 느껴진다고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왜 그런지 알고 보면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제가 우선 시청자분들한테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부자가 많은 나라가 잘 사는 나라일까요? 아니면 못 사는 사람이 적은 나라가 잘 사는 나라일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면 대답이 많이 갈릴 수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생각하는 게 갈릴 것 같네요.
네, 그럼 이제 질문을 다르게 한번 해볼게요. 하나는 부자는 많은데 중산층이 거의 없는 나라하고 반대로 다른 하나는 상대적으로 부자는 적은데 국민 대부분이 중산층인 나라하고 어디가 더 잘 사는 나라일까요? 이렇게 물으면 아마 많은 분들이 중산층이 많은 나라를 더 잘 사는 나라라고 대답할 거예요.
질문이 바뀌니까 쉽네요. 우리가 받아들이는 잘 사는 나라라는 말이 국민들 대다수가 잘 사는 나라를 우리는 잘 사는 나라라고 하죠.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지금 이제 마주할 앞으로의 사회는 이런 의미에서 보면 부자는 많은데 정작 대다수의 국민들은 못 사는 그런 어려운 사회가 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점인 거죠.
부자는 앞으로 더 많아질 건데 대다수 국민들의 삶의 수준은 정체되거나 떨어지는 그런 사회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네, 코로나 이후로 각 정부들이 푼 돈폭탄이 향후 이런 사회를 더욱 부추기게 된 건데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앞으로 우리가 마주할 사회가 왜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현재 지금 사회는 두 가지 측면에서 큰 문제를 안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문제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현재 전 세계적으로 빚이 너무 급격하게 늘어나서 세계 각 나라 모두가 부채 과잉 문제에 빠져들게 됐다는 점이에요.
지겹도록 듣는 이 부채 문제 때문에 국민들이 잘 사는 나라가 되기 어렵다는 겁니까?
네, 맞아요. 일단 이 부채 문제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자산 가격부터 봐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바로 자산 가격이 이 부채를 일으키는 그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5억짜리 부동산이 7억이 되면 그 증가한 2억만큼은 그게 누군가의 근로소득이든 사업소득이든 아니면 빚이든 어쨌든 그걸로 그 증가한 부분을 채워야 된다는 건데요. 그래서 그게 버블이든 아니든 자산 가치가 증가하게 되면 다른 누군가의 소득이나 혹은 빚으로 그 증가한 부분을 메꿔야 되는데, 근데 이게 문제가 여기서 소득 증가가 없어버리게 되면 이걸 온전히 다 빚으로만 채워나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최근에 보면은 꼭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자산 가격은 다 올랐는데 사람들의 소득 증가는 없었기 때문에 빚으로 이 자산 가격이 올라간 부분을 다 채웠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빚이 다 늘어나게 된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이 빚이라는 게 항상 사람들한테 비용을 요구한다는 점인데요. 그럼 여기서 비용이 뭐냐? 비용은 사람들이 소비를 못하게 하는 그 부분이 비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빚을 많이 지면 많이 질수록 사람들이 돈을 더 못 쓰는 상황으로 몰려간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 빚이라는 놈이 사람들한테 요구하는 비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현상은 앞으로 더 심각해질 건데요. 이제 앞으로 나라에서 푼 돈은 걷어갈 거고 또 은행에서 금리를 올리면 그럼 사람들한테 더 많은 비용을 요구하게 되는 거니까 당연히 소비는 줄어들게 되겠죠. 사실 벌써부터 지금 바로 문제가 생기는 게 지금 현재 내 부채를 다른 누군가의 부채로 채워나가는 구조인데, 근데 이게 당장 대출이 끊기고 금리를 올린다고 하니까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가 최근에 들어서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
소득 증가 없이 자산 가격이 올라버리니까 그 증가분이 부채로 채워지고 부채가 느는 만큼 소비 감소로 연결되는 거네요. 사실상 소득이 감소하는 개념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잘 사는 나라의 핵심이 중산층인데 그런 소득이 안정적인 중산층이 늘어날 수가 없는 구조가 되는 거죠. 여기서 착각하면 안 되는 게 내가 집을 가지고 있고 월급이 많다고 해서 결코 중산층이 아니라는 점인데요. 당장 집이 있어도 부채가 많아서 나가야 되는 그런 금융비용이 많으면 제대로 된 소비나 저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중산층의 역할을 못하게 되는 거죠.
소득 증가 없이 부채가 늘어나는 게 이런 문제가 있네요. 그럼 부채가 느는 만큼 감소한 소비는 또 국가 경제에 악영향을 주는 거 아닙니까?
네, 맞아요. 그럼 이제 이게 어떤 문제로 연결되냐? 이렇게 사람들의 소비가 줄면 결국에 그 나라의 경제를 저성장으로 빠뜨리게 된다는 점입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는 중산층이 어느 정도 형성된 나라가 저성장을 맞는 거하고 양극화와 빈부격차가 심해져서 중산층이 없는 나라가 저성장을 맞는 거는 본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얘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양극화가 진행된 나라에서 저성장을 맞으면 그 나라의 양극화와 빈부격차 문제는 더 심각해지는데요. 그러니까 그 사회의 대다수의 주요 계층이 저소득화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한 사회의 이런 저소득 계층이 그 사회의 대다수를 차지하게 되면 의지를 상실한 포기계층이 많아지게 돼서 한탕주의라든지 도박 중독이 급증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 중에서도 삶의 무게를 견디지 못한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심한 경우에 자살이라든지 혹은 알코올 중독, 약물 중독 등으로 사망률이 높아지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죠. 한마디로 중산층이 사라진 저성장에 따른 저소득화 현상은 그 사회를 멍들고 병들어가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사회가 가진 사회경제 시스템이라든지 행정력으로는 도저히 수습하기 힘든 상황에 처할 수가 있어요. 심한 경우는 그 나라의 사회구조 자체가 포퓰리즘적인 형태로 치고 나가버리는 경우도 있는 거죠.
사실 이미 세계적으로 전체주의나 포퓰리즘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는 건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었고 이 부분은 아마 느끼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최근에 나온 한국경제연구원의 보고서를 보면 우리나라 경제가 향후 10년 안에 경제성장이 0%로 멈춰서 정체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리고 10년 안에 임금 근로자의 대부분이 비정규직이 될 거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그만큼 저성장에 따른 저소득화 현상이 벌써부터 진행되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가난한 사람들이 적어지는 사회를 우리 사회의 목표로 정부가 정책을 펼쳐나갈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고 또 경각심도 필요할 것 같아서 오늘 이 내용을 주제로 한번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그게 뭐 단순히 퍼주고 그런 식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줄이자 그런 내용은 당연히 아니겠죠.
네, 그런 건 사실 득보다 실이 더 많죠.
예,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사실 오늘 내용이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부채 문제가 양극화를 더 가속화시킬 거고 저성장의 심화로 이어지는 그런 이야기를 한 내용인데요. 일각에서는 경제성장에 대해서 장밋빛 의견을 내고 있지만 이미 심각해져 버린 부채 문제가 경제성장의 족쇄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건 부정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또한 우리나라는 쉽게 해결이 어려운 경직된 노동시장이나 기술혁신 둔화 문제가 저성장의 늪에서 빠져나오기 더 힘들게 할 거라는 그런 세계적인 문제점 지적도 있는 편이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